잠언 오 장 육 장. 똑똑하게 사는 방법. 성경 잠언 오 장과 육 장을 쉽게 풀어서 들려드릴게요. 오늘 배울 내용은 정말 실용적이에요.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하는지, 돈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일은 왜 열심히 해야 하는지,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나와요. 인생 선배가 야, 이런 실수는 하지 마라라고 알려주는 것 같은 내용들입니다. 편안하게 들으시면서 소중한 지혜들을 얻어가세요. 잠언 오 장 나쁜 유혹을 피하는 방법. 달콤한 말에 속지 마라. 얘야, 내 말 잘 들어봐. 나쁜 사람들의 달콤한 말에 속지 마라. 여기서 말하는 나쁜 사람은 우리를 해치려는 모든 사람을 뜻해요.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말이죠. 성경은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이렇게 설명해요. 그 사람의 말은 꿀처럼 달콤하고 입술은 기름처럼 매끄러워. 정말 매력적으로 들리죠? 하지만 조심해야 해요. 하지만 결국엔 쓴약 같고 날카로운 칼처럼 너를 아프게 할 거야. 요즘으로 비유하면 이런 거예요. 인터넷에서 클릭 한 번으로 쉽게 돈 벌기 광고. 이것만 사면 인생이 바뀐다 같은 과장 광고. 한 번만 해봐, 재미있을 거야 하면서 나쁜 일 권하는 친구들. 너만 특별히 해줄게 하는 수상한 제안들. 이런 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처음엔 달콤하지만 나중엔 독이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런 사람들이 올바른 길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살아간다고 말해요. 즉, 목적지 없이 헤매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그런 사람들을 따라가면 우리도 길을 잃게 돼요. 아예 가까이 가지도 마라 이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해답을 줘요. 그런 사람들한테서 멀리 떨어져 있어. 그들이 사는 동네에도 가지 마라. 이게 정말 중요한 조언이에요. 저항하라가 아니라 피하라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나쁜 사이트는 아예 들어가지 마라. 문제 있는 친구들과는 연락도 끊어라. 유혹이 많은 장소는 가지도 마라. 위험한 앱은 폰에 깔지도 마라. 왜 그럴까요? 성경이 그 이유를 알려줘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쌓아온 명성이 망가지고 내가 힘들게 번 돈도 다른 사람 주머니로 들어갈 거야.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평생 쌓아온 신뢰와 재산을 모두 날려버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면서 이렇게 말하게 된다고 해요. 아, 왜 그때 어른들 말을 안 들었을까?
왜 선생님들이 하지 말라는 걸 했을까? 이제 거의 다 망했네. 이런 후회의 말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진짜 사랑을 소중히 여겨라. 하지만 성경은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지 않아요. 긍정적인 조언도 해줘요. 내 집 우물물을 마셔라. 남의 집 우물물을 부러워하지 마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물물은 결혼한 배우자를 비유하는 거예요. 젊을 때 만난 아내와 함께 행복해해라. 그 사람의 사랑으로 항상 만족해라. 결혼한 부부들에게는 다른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너희끼리 행복하게 살아라는 뜻이고요. 아직 결혼 안 한 분들에게는 나중에 결혼할 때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라는 의미예요. 요즘 에스엔에스 보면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일상이 부럽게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성경은 말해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부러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것에 감사해라. 마지막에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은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을 다 보고 계셔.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가 한 일 때문에 망하게 돼. 즉, 우리가 몰래 한다고 생각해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잘못된 선택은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뜻이에요. 잠언 육 장 돈과 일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 남의 빚 보증 절대 서지 마라. 잠언 육 장은 아주 현실적인 조언으로 시작해요. 얘야, 친구나 친척이 빚을 졌다고 해서 내가 대신 갚겠다고 약속하지 마라. 이걸 요즘 말로 하면 연대보증 서지 마라는 뜻이에요. 그런 약속을 하면 덫에 걸린 새처럼 꼼짝 못하게 돼. 새가 덫에 걸려서 날개를 펄떡거려도 빠져나올 수 없는 것처럼 잘못된 보증은 우리를 그런 상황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만약 이미 그런 약속을 했다면 빨리 가서 취소해달라고 부탁해라. 주변을 보면 보증을 잘못 썼다가 집까지 잃은 사람들이 많아요. 성경은 벌써 몇천 년 전에 이런 위험을 경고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돈 문제는 별개라는 걸 기억하세요. 게으르면 망한다. 육 절부터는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게으른 사람아, 개미한테 가서 배워봐. 개미를 유심히 본 적 있어요? 개미는 정말 신기한 곤충이에요. 개미는 대장도 없고 상사도 없지만 스스로 열심히 일해. 여름에 먹을 것을 모아서 겨울에 굶지 않게 준비하지. 개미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일해요. 그리고 미래를 준비해요. 여름에 열심히 모아서 추운 겨울을 대비하는 거죠. 반대로 게으른 사람은 어떨까요? 너는 언제까지 잠만 잘 거야? 성경은 게으른 사람의 말투를 이렇게 흉내내요. 아, 오 분만 더 자자. 조금만 더 누워있자. 이 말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몰라요.
아침에 알람 울릴 때 우리가 하는 생각과 똑같잖아요. 하지만 결과는 무서워요. 그러다가 가난이 도둑처럼 갑자기 찾아오고 어려움이 군대처럼 너를 둘러쌀 거야. 도둑은 예고 없이 와요. 군대는 사방에서 포위해요. 게으름 때문에 오는 가난도 마찬가지라는 뜻이에요. 갑자기 찾아와서 우리를 완전히 둘러싸 버린다는 거예요. 요즘도 마찬가지예요. 학생 때 놀기만 하면 취업이 안 되고 직장에서 대충 일하면 해고당하고 사업을 대충 하면 망하죠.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일들. 십이 절부터는 나쁜 사람들의 특징을 설명해요. 나쁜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눈짓하고 손짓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속여. 말로는 거짓말하고 눈짓과 손짓으로는 다른 사람들과 나쁜 일을 꾸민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유명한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일곱 가지가 나와요. 첫째, 잘난 척하는 눈빛. 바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깔보는 태도입니다. 둘째, 거짓말하는 혀. 바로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죄 없는 사람을 해치는 손. 바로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넷째, 나쁜 계획을 세우는 마음. 바로 남을 해칠 궁리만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나쁜 일 하러 뛰어가는 발. 잘못된 일을 하려고 서두르는 것입니다. 여섯째, 법정에서 거짓말하기. 바로 재판에서 거짓 증언하는 것입니다. 일곱째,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기. 바로 친한 사람들을 싸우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를 보면 모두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게 지내길 원하시는데 이런 행동들은 그 반대거든요. 부모님 말씀을 소중히 여겨라. 이십 절부터는 다시 부모님 교훈에 대한 이야기예요. 얘야, 부모님이 가르쳐 주신 걸 마음에 새기고 평생 간직해라. 그리고 이런 아름다운 표현을 써요. 부모님 말씀은 내 발에 달린 손전등이고 내가 걸어갈 길을 비춰주는 전등이야. 깜깜한 밤에 손전등이 얼마나 고마운지 아시죠? 부모님의 가르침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한다는 뜻이에요. 특히 이럴 때 도움이 돼요. 그 가르침이 너를 나쁜 사람들로부터 지켜줄 거야. 오 장에서 배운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부모님의 올바른 교육이 우리를 잘못된 유혹에서 보호해준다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아주 강한 경고를 해요. 불을 품에 안고도 옷이 안 탈 수 있을까? 당연히 불가능하죠? 불을 품에 안으면 옷이 타는 게 당연해요. 잘못된 관계를 맺는 것도 마찬가지야. 결국 자기가 다치게 돼. 부끄러움과 후회를 평생 안고 살아야 해. 즉, 도덕적으로 잘못된 관계는 불을 품에 안는 것과 같다는 뜻이에요. 반드시 큰 상처를 입게 된다는 거죠. 오늘 잠언 오 장과 육 장에서 배운 핵심을 정리하면 이래요. 잠언 오 장에서 배운 것. 달콤한 말로 유혹하는 사람들을 조심하고 멀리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만족하세요. 잠언 육 장에서 배운 것. 남의 빚 보증은 절대 서지 마세요. 게으르지 말고 개미처럼 부지런히 사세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들을 피하세요. 부모님 가르침을 귀하게 여기세요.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현명한 선택이에요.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아도 나중에 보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는 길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중요한 순간마다 오늘 배운 지혜를 기억하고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시길 바라봅니다.